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건대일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유저 다이아벌이 프로젝트 1주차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시작을 한다는 공지 영상에서 이제 며칠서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를 제가 그거를 깜빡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올리지 못했는데 제가 7월 30일부터 시작을 했고 587 다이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전 영상을, 공지 영상을 확인하시면 587 다이아에 시작을 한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산 내역이 있기 때문에 7월 30일서부터 이제 같이 기본 설명이 끝나고 나서 확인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8월 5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2790 다이아까지 벌었습니다. 그래서 차액분이 2203 다이아로 1주차를 마감을 했습니다. 좀 생각보다 좀 많이 벌었습니다. 근데 4주차이기 때문에 또 못 버는 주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일주에 2000을 벌었으니까 4주면 8000을 벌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첫째 주에 조금 득템도 했고 이제 그래서 좀 다이아를 좀 많이 벌었습니다. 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5일입니다. 지금 일요일 오전 11시 21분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도 다이아를 조금 1주차를 하면서 좀 운이 좋았습니다. 그냥 득템을 조금 해서 이제 좀 다이아를 번 거고, 실질적으로 옛날하고 비교를 해보면 진짜 템이 좀 안 나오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요청을 받아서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좀 영상을 찍기 전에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다이아를 벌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기존 영상에도 많이 올렸지만, 아데나는 이제 곧 다이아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잘 환전을 해서 다이아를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잡고 이제 도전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상점에서 빛나는 갑옷 무기 주문서 상자랑 이제 빛나는 갑옷 마법 주문서 상자를 이제 아데나를 벌면은 이제 매번 꼬박꼬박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빛나는 마법 주문서 상자가 다 구매를 했죠, 오늘도. 그리고 보물지도 주문서도 이동을 해서 이제 아데나가 있으면은 젤데이를 이제 계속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남는 게 있으면 이제 고급철로 이제 조금 조금씩 재료를 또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또 모아서 이제 또 한꺼번에 이제 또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를 지금 또 시도하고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잘 되면 또 얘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잘 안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거는 영상 뭐 4주차 때쯤 제가 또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2주차, 3주차에 성공을 하면 그 방법도 얘기를 이제 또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데나가 이제 곧 다이아기 때문에 제가 요 방법은 꾸준하게 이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데나를 좀 잘 벌기 위해서 제가 한 거는 본 캐릭터는 용의 계곡 던전 3층에서 주로 사냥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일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급할 때는 1층이나 2층에서 켜놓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몽환의섬 이제 돌렸고, 몽환의 섬은 이제 부캐릭터도 몽환의 섬 돌리고, 그 다음에 본 캐릭터 시련 던전 돌리고, 요거는 이제 필수적으로 다 했습니다. 그리고 오만의 탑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메인 퀘스트가 있는 것만 이제 본 캐릭터로 해서 오만의 탑 1층이나 2층에서 사냥을 했고, 상아탑 7층, 그리고 파티 던전, 요런 방식으로 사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데나를 좀 많이 모을 수 있는 사냥터, 몽환의 섬이나 아니면 용의계곡던전 3층이나 상아탑이나 이제 아데나를 좀 많이 벌 수 있는 사냥터를 초점으로 했고, 템을 먹을 수 있는 사냥터에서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이제 사냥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제가 다이아를 또 벌 때 기존의 영상에서도 또 올렸습니다. 아이템을 다이아로 판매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모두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거는 이제 젤데이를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뭐 10짜리를 많이 구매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강철부츠라든지 아니면은 마법망토라든지 요런 거를 10짜리를 구매를 해서 4강 안전인체까지 한 다음에 재판매를 했습니다. 뭐 17이든 18이든 이런 식으로 해서 템 하나당 뭐 6에서 7다이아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10개면은 뭐 60 아데나 차액분을 이렇게 벌 수가 있죠. 그런 방식으로 좀 제품을 올려서 팔았고, 그리고 저렴하게 나오는 상품들을 거래소를 그때그때 확인을 해서 싼 게 있으면 구매를 하고 다시 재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템들 중에서 일부는 제가 구매해서 러쉬를 통해서 이제 좀 다이아를 이제 벌었다. 이렇게 해서 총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방법으로 이제 좀 다이아를 좀 1주차에 좀 많이 획득을 이제 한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거래소에 가서 정산 내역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30일서부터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은 4 마법망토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구매 후에 안전 인첸을 해서 판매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강철 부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했었고, 한 이틀까지는 와, 진짜 다이아가 안 벌리는구나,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파스의 진념을 또 모아서 50개를 모아서 이제 75에 판매를 했고, 갑옷 마법 주문서가 이제 또 몽환의 섬이나 이렇게 돌아서 모았었던 거를 이제 13개를 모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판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법방어 투구 같은 경우에는 2층에서 사냥을 해서 오만의 탑 2층에 사냥을 해서 먹고 이제 또 판매를 했고, 몽환의 섬을 이제 또 지금까지 제가 캐릭을 총 부캐릭터가 5개고 본 캐릭터가 하나기 때문에 젤데이를 조금 많이 먹기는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이제 좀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뭐 사냥을 해서 먹은 마법 망토도 있었고, 또 운 좋게 3층에서 신관의 투구를 먹어서 요새 파템이 잘 안 팔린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5까지 인첸을 하고 파니까 이제 좀 팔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최저가가 230으로 되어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5까지 안천 인첸을 하고 판매를 하니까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파템이 안 팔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최저가를 똑같이 올리는데 안전 인첸까지만 해서 판매를 하시면 이제 좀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팔릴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마법망토 같은 경우가 제가 지금 구분할 수가 없는 게 이거를 사서 판 건지 아니면 먹어서 판 건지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지금 좀 판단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일 브레이크, 요거는 이제 먹어서 또 판매를 했고, 여기가 지금 이제 마법망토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다 구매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10다이에 사서 안전인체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판매를 이제 좀 쭉쭉쭉 했습니다. 그리고 갑옷 마법 주문서도 뭐 싸게 올라오는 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1.5나 2 정도에 올라오는 게 있으면 구매를 하고, 뭐 2.5 다이아에 개당 2.5 다이아로 해서 올려서 이제 차액분을 판매를 했습니다. 뭐 화염의 활도 지금 구매를 해서 한 거고, 보호망토가 요거는 이제 10짜리가 싼 게 나와서 4까지 안전 인첸을 하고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축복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를 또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축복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 먹은 데가 파티 던전 오림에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70레벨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laughs> 파티 던전 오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뭐 해적 보물선, 뭐 이동, 뭐 주문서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제작을 해서 가서 사냥을 했는데 요거를 하나 먹었습니다. 요거 먹은 게 좀 많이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염의 활 요렇게 해서 했고, 그 다음에 마단을 또 먹었습니다. 근데 마단이 시세가 요새 좀 템이 좀 안 나온다라고 느낀 게, 제가 요거는 이제 다 하고 마단의 시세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단 시세가 올라서 이렇게 좀 많이 먹었습니다. 요것도 용의계곡던전 3층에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무기마법 주문서 요거는 어떤 분이 이거를 3.5에 올려놨습니다. 100개를 올려놨는데 위에 보면 이렇게 판매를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100개짜리를 이제 350에 올렸는데 요거를 먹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당 5다이아에 판매를 했는데 다행히 팔렸습니다. 그래서 뭐 한 100다이아 정도 차액분을 또 챙겼습니다. 그래서 안전 인첸을 해서 이렇게 이제 또 계속해서 템을 구매하고 판매를 했습니다. 수정장갑 같은 경우가 이게 용의계곡던전 1층에서 먹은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사냥해서 먹어서 또 판매를 했고, 대부분 마법망토들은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10짜리를 구매를 해서 안전인첸을 해서 다 판매를 해서 차액분을 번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러쉬를 아까 해서 했다 그랬는데 체가다 이거를 축제로 한 겁니다. 근데 <laughs> 1밖에 안 떠서 지금 요거를 그냥 바로 판매를 했습니다. 이거 20에 구매를 했고 축제를 했는데 1이 돼서 운이 없었죠. 뭐 안 날라간 것도 다행이긴 한데 이렇게 해서 좀 먹고 판매를 했습니다. 뭐 갑옷 마법 주문서 10개도 이것도 좀 싸게 나오는 게 있어서 이게 이것도 2인가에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25에 팔았고 뭐 차액분 3개 정도를 챙긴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단이 단검이죠. 단검. 자, 마단이 지금 <laughs> 제일 싼 게 900입니다. 그래서 요새 템들이 진짜 안 나오는구나. 마단이 쌀 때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350에서 400이었는데, NC에서 요새는 진짜 템을 저도 하면서 진짜 템이 안 나온다라는 거를 저도 느끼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데나를 환전을 해서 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이런 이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8월 5일서부터 영상을 찍는데 어떻게 하나가 또 판매가 됐네요. 요거는 이제 2주차로 넘겨서 제가 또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2주차에 번 걸로 쳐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주차에는 2200 다이아를 벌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진짜 생각보다는 잘 벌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얘기는 안 했지만 3000 다이아에서 4000 다이아 정도를 목표로 해서 그것도 좀 많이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 제가 세운 계획의 절반 정도까지는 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